여기는 세븐하프 펜션입니다. 파주 헤이리 마을 있잖아요. 되게 예쁘게 꾸며놓은 이 펜션이 약간 한 마을처럼 되어 있네요. 동이 여러 개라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개장은 안 했는데 수영장도 있는 것 같아요. 미끄럼틀도 있고 되게 엄청 커요. 그냥 일반 펜션 내에 되게 자그마하게 해놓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진짜 풀장같이 좀 크게 해놨어요. 오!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경주는 진짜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고요하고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고 그런 느낌인데요. 들어보세요. 좋죠? 고요해요, 엄청. 좋다. 너무 좋다. 제 눈앞에 어떤 풍경 보이는지 보여드릴까요? 펜션 방은 들어가기도 전에 이 펜션 마을에서 너무 만족했어, 이미. 수영장까지 개장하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평화로운 그림 아니에요? 경주에 이런 데가 있을지 정말 꿈에도 몰랐네요. 애기 일로 와. 아, 어디 가니? 치, 미워. 애기 어디 가니? 와. 아이씨, 도망가네요. 이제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작. 와. 밖에도 동화 같더니 안에도 동화 같네요. 예쁜데요? 이게 작은 방이라고? 오, 욕조도 있습니다. 바베큐도 또 혼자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이거 보세요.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앞마당 같은 경우에도 공용으로 쓰는 느낌보다는 좀 단독의 앞마당이 있는 느낌. 제가 고른 앞마당은 아까 수영장이랑 이런 것도 있었지만 이렇게 아까 그네 탔던 그 부분이에요. 노래방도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요. 노래방 가봅시다. 노래방이 있습니다. 펜션에 노래방이 있는 거 보셨어요? 저 한 번도 못 봤는데. 한번 가볼까요? 커플 노래방. 오! 오! 진짜 노래방이 있어, 갑자기.
여긴 커플 노래방이고요. 옆으로 가면 단체 노래방이 있습니다. 아! 우와, 이거 보세요. 이런 노래방 있는데 처음 봤네요. 노래방 있는 거 너무 좋다.
이거 진짜 좋다. 이런 거 센스 있다.
노래 한 곡 뽑고 싶네요. 노래를 못하지만 저 나름 동요 창법을 쓰고 있다는. <laughs> 진짜 신기하다. 이 컨테이너가 뭔가 했는데 노래방이었어요. 보시죠. 이거 보세요. 뒤로 보이는 것들이 다 세븐하프 펜션입니다. 좋아요. 여기 풋살장인데 제가 한번 뛰어갔다 와볼게요. 저는 다시 이 그네에 앉았습니다. 엄청 아까 말했듯이 뭔가 동화 마을 속에 들어온 것 같은 펜션이고, 그리고 해볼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축구장이나, 축구장 맞나요? 풋살장, 그리고 골프, 노래방까지. 그리고 산책하면서 좀 고요함을 느끼고 싶으면 꼭 이곳에 와봤으면 좋겠어요. 저 완전 강추합니다. 세븐하프 펜션에 꼭 놀러오세요. 안녕!